본회퍼 목사님 너무 잘 아실 거예요. 당시 히틀러가 말할 수 없이 악한 짓을 많이 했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으로 몰아갔습니다. 이 본회퍼 목사님께서 유명한 미친 트럭 운전사 비유를 들었어요. 지금 사람들이 광장에 가득 차 있는데 미친 트럭 운전사가 그 트럭을 몰고 광장을 질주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사고가 나가지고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 미친 트럭 운전사가 누구예요? 히틀러죠. 이 본회퍼 목사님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목사로서 이 사고로 사람들이 죽었을 때 장례식이나 치르고 있는 그런 정도의 일을 할 것이 아니라 저 미친 트럭 운전사를 운전대에서 끌어내려서 더 이상 이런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히틀러 정권을 몰아내는 일에 앞장을 선 겁니다. 당연히 붙잡혔죠. 감옥에 가가지고 사형 언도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 본회퍼 목사님이 어느 날 잠을 자다가 꿈을 꿨다 그래요. 너는 히틀러를 몰아내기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그렇게 애를 많이 썼는데 히틀러 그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느냐? 그 영혼은 얼마나 사랑을 했느냐? 그렇게 질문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는 잠에서 깨어나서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랑 없는 항쟁 운동은 온전한 것이 아니라 그건 헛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는 항쟁 운동에 앞장섰지만 그 기본적인 바탕으로 사랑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능력은 사랑입니다. 본문의 이 말씀은 탕자 이야기의 구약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그렇고 본문의 이 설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마는 방탕한 아들이 진정으로 돌아와서 변화되어지는 순간은 맹렬한 진노를 퍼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하심을 체험하는 순간입니다. 진정한 능력은 이런 의미에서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그 긍휼하심을 체험하게 되어지면 그렇게 바알에게 달려가 버렸던 이스라엘이 떨며 서쪽에서부터 비둘기처럼 새처럼 돌아오는 것처럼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을 변화시키는 진정한 능력은 긍휼입니다.
산불처럼 강렬하게 타오르는 주님의 긍휼하심을 온몸으로 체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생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